80년대 말 당시 꽤나 히트치고 국내 방영도 됐지만 그 당시 미드 특유의 클리프행어식 시즌 엔딩으로 마무리됐던 시트콤 알프. 한국에서도 저를 포함해 나름 추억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알프가 리부트되어 돌아온다는군요. 마지막 시즌 엔딩이 미 공군에게 체포되어 에어리어 51로 끌려가는 거였는데 일단 리부트긴 하되 설정상 기존 방영분을 완전 정하는 건 아니고 그렇게 수십 년 동안 잡혀있다가 풀려난 알프가 현대 지구 사회에 다시 적응하는 이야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리부트 전제라서인지 기존 스태프들의 재출연이나 참여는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는 것. 심지어 감독, 메인 각본이자 알프의 목소리 담당이었던 밥 울프스코위 참여마저 확정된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여하간 이번 리부트로 인해 1993년 방송국을 옮겨 마지막화 느낌으로 만들어졌었던 흑역사 TV 영화 프로젝트 알프는 안 그래도 진짜 엔딩이다 아니다 논의가 있었는데 완전 부정된 듯. 여기서 알프는 결국 에어리어 51을 탈주하고 TV 토크쇼 공개 출연을 통해 미국 영주권을 얻게 되는데 리부트에서 이쪽 설정은 전혀 채용하지 않네요. 신고.